올해 동지는 희귀한 천체 변화가 나타날 것인데 지구에서 볼 때 목성과 토성이 밤하늘에 합쳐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목성의 공전주기가 12년이고 토성의 공전주기는 30년인데 이 두 행성은 약 20년마다 만나게 됩니다. 특히 올해는 두 행성 간의 거리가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게 되는데 천문학자들은 800년 만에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게 된다고 합니다. 미국 휴스턴 라이스 대학의 천문학자 패트릭 하디건은 목성과 토성의 겹침은 약 20년마다 발생하지만 이번에는 두 행성 간 거리가 1226년 3월 4일 이후 가장 가까운 거리라고 했습니다. 대만 타이페이 천문과학관의 자료에 따르면 목성과 토성이 완전히 겹치게 보이는 현상은 12월 21일 밤 11시에 있을 예정입니다. 이때 두 행성의 거리는 지구에서 볼 때 0.1도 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보름달 지름의 5분의 1 정도로 보이는 거리입니다. 목성과 토성은 둘 다 염소자리에 있으며 이날 서쪽 하늘에서 이 광경을 직접 볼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천문 사이트 보고서에 따르면 목성과 토성은 지난 여름부터 지구에 접근해왔습니다. 12월 16일부터 25일 사이에 두 행성 사이의 거리가 점점 좁혀지는데 12월 21일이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되면서 지구를 향하게 됩니다. 이때는 지구에서 보면 이중 행성처럼 보이는데 망원경으로 광경을 볼 수 있으며 행성 주변의 여러 위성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두 행성의 결합을 볼 수 있는 최고의 관측 지점은 적도지만 기상 조건이 된다면 전 세계에서 이 경이로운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하디건은 그날 이후 다시 합쳐지는 걸 보려면 2080년 3월 15일까지 기다려야 하고 이번처럼 가까운 거리에서 만나는 건 아마도 2400년 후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 두 행성이 겹쳐지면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생하는데 이때 지구도 같은 정렬에 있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목성과 토성이 800년 만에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만나게 되는 건 지구의 재앙일까요? 아니면 길조일까요? 천문 분석가들은 우주는 언제나 인간의 경외심 대상이었고 천상 변화는 인간의 영향을 미친다는 생각을 해왔다면서 천시, 지리, 인화를 말하는데 천상의 변화는 반드시 지상의 형상으로 나타나며 사람은 이에 화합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점성학에서는 목성은 왕과 같은 통치자를 가리키며 거대, 관대, 윤리, 규칙, 긍정, 희망, 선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토성은 부정, 압박, 슬픔, 고립, 고통, 질병, 죽음 등 악을 상징합니다. 분석가들은 12월 21일에 이처럼 긍정과 부정을 상징하는 두 행성이 지구를 향해 겹쳐지는 건 선과 악의 큰 충돌 사건이 지구에 나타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특히 목성은 왕이나 통치자를 뜻하는 바 즉위를 놓고 양대 세력 간에 큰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인도의 14세 천재 소년이자 점성가로 유명한 아비냐 아난드도 이번 두 행성의 겹침이 지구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예언한 바 있습니다.
아난드는 작년 8월에는 2019년 11월부터 2020년 4월까지 세계의 대규모 전염병이 한 차례 있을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다 전염병이 잠시 멈췄다가 목성과 토성이 겹치는 2020년 12월 20일경부터 전염병을 포함해 여러 재앙이 닥칠 것이며 중국과 동조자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전 세계는 전쟁, 화재, 전염병, 경제 붕괴가 이어질 것이며 백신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난드는 지금은 구세기에서 신세기로 진입하는 과도기적 상황이기에 대격변이 일어나는 것이며 사람은 새로운 세기로 진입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자격은 바른 신앙, 환경보호, 생명 존중, 도덕성 등 심성 표준을 높이는 것이며 사람은 이러한 선택에 따라 자신의 미래가 결정되며 시험기에 들어선 만큼 천상과 자신을 연결하는 끈을 스스로 찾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